공무원의 근로 삼 권은 사실상 노무에 종사하는 공무원. 이걸 제가 줄여서 사노공이라고 부릅니다. 자, 두 번째. 주로 지금은 급수로 구분하진 않아. 그런데 주로 육 급 이하 공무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람들을 육공이라고 불러요. 일반직 공무원, 육공. 그 다음 세 번째, 고위급 공무원들입니다. 여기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지휘감독권을 행사하거나 총괄 인사보수 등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들. 오 급 이상입니다. 이상 공무원. 옛날에는 여러분들 급수로 이렇게 표시를 했었어. 근데 법을 개정했어. 왜냐하면 육 급 이하 중에서도 지휘감독권자들이 있기 때문에 법을 개정했지만 쉽게 구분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산호공이 있고 육공이 있고 오공이 있다. 오공 이상이 있다. 이렇게 구분을 해보면 조금 심플해요. 사실상 노무에 종사하는 공무원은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이 모두 있습니다. 모두 인정이에요. 모두 있고 육 급 이하 보통의 공무원들은 얘는 없어. 일 권, 이 권만 있습니다. 단결권, 노동조합에 가입하고 그 다음에 사장님인 국가랑 협상 테이블에 앉는 단체 교섭권만 있어요. 제 단체 행동권은 없습니다. 자, 오 급 이상 공무원들, 지휘 감독자들은 뭐부터 없어? 여기부터 없어. 다 없어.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처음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 가입할 수 있지. 그러다 여러분들이 고위직에 가면 다 못 가입, 탈퇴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사실상 노무에 종사하는 공무원은 우정직 공무원 중에 어떤 사람이냐면, 여러분들 우편물이 이렇게 쌓여있죠? 우편물 분류하는 공무원들입니다. 아주 일부 소수 그런 사람들만 산호공으로 분류해 놓고 그 사람들한테만 일 권, 이 권, 삼 권을 주겠다. 그러니까 사실은 정말 이건 소수지. 대부분은 단결권, 단체 교섭권만 있고 행동권은 없게 되고 고위직들은 모두 단체 가입부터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걸 바탕으로 이백이십구 페이지 다시 한번 볼까요? 헌법을 보면 공무원이 그 내용 근로 삼 권 제한 집단행위 금지하고 있는데 공무원인 근로자는 법률이 정하는 자, 이 사람이 산후공이고 산후공만 일, 이, 삼 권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줄 보면 집단행위는 안 된다. 다만 산후공은 된다. 그러니까 산후공은 집단행위까지 할 수 있다가 되는 것이고, 그 아래 보면 공무원 노조법의 두 번째 줄 보면 이 지휘 감독자들은 아예 가입을 못하게 제외되어 있는 거죠. 제외, 제외. 제외돼 있고 나머지 공무원들, 일부 공무원만 일권, 이권을 누린다. 그러나 뭐는 안 된다? 쟁의행위. 삼 권은 금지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어서 제가 산후공은 다 있고 육 급은 일 권, 이 권이 있고 고위직은 일, 이, 삼 권이 없고 이렇게 구분하시는 게 간명합니다.